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았다고 하는 사람들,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 열매를 많이 맺은 사람과 맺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삶의 차이를 만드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받은 사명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느냐 없느냐, 또 그 사명에 대한 태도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그 결과가 달라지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한문으로 사명이라는 말은 우리말 국어 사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신이나 사절이 받든 명령, 맡겨진 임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누구의 사신이냐? 바로 왕의 사신. 한 나라의 왕의 사신은 사신이나 또 사절이 받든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받들어 수행하는 사람이 하는 일을 우리 뭐라 그래? 사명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우리가 콜링, 부름을 받았다, 부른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vocation이라고 부른다라는 뜻이 있고, 미션, 보냄을 받았다라는, 보낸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 가운데 반드시 사명을 주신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확실하게 인식하고 사명을 향한 우리의 태도에 따라서 우리가 받는 복의 분깃도 달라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굳게 붙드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고 우리도 그 믿음의 반열에 함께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첫 번째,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뭐가 있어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사명. 그 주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모든 왕 중에 왕, 모든 우주 만물의 통치자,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부여하신 사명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민수기 14장 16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 같이요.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아멘.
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조상들에게 약속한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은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출애굽한, 애굽으로부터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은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에요. 반드시 그곳에 들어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힘들고 지치는 일이 있어도, 어떤 방해가 있어도 순종하면서 반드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명이 있습니다. 아멘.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누구나 다 이스라엘과 같이 가나안이라는 사명의 땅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사명은 크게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다가 더 나은 본향, 영원한 천국에 다다르는 것, 그것이 사명일 수 있습니다. 동시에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사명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들, 그것이 어쩌면 가장으로서 가족들을 믿음으로 잘 교육하고 훈육하는 것 사명일 수 있지요. 또한 가정을 복음화시키는 것, 믿지 않는 가족들을 다 예수 믿게 하는 것이 어떤 분들에게는 사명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교회를 잘 건축하는 것이 사명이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헌금하신 내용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어떤 분들은 교회 건축한다 그러면 헌금을 정말 힘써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은 또 선교한다 그러면 또 선교에 또 목숨 걸고 헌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 그러면 그분들을 위한 헌금은 아낌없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각자에게 주신 마음과 사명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게 사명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전도하는 다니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또한 학문적인 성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명을 받은 분들도 있습니다. 자신에게만 주어진 독특한 사명들이 다 있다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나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깨달아지게 하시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또는 콜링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자에게 사명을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에 붙들려서 한평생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익에 붙들려 살아가기도 하지만 신앙인은 궁극적으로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명에 붙들려 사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요. 그리고 사명이 끝나지 않으면 절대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명을 향해 달려가면 이 땅에서 장수하실 수 있어요. 사명이 뭔지 모르고 방황하면, 그리고 사명을 우리가 다 이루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불러 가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이 땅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사명은 다 각자 각자 다릅니다. 그러나 그 사명을 받들어야 하는 마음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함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긍정적이며 또한 적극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긍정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은 사명의 땅 가나안을 정탐하고 온 12명의 정탐꾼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똑같은 땅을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40일 동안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우리가 이 12 정탐꾼이요, 그냥 이렇게 모여서 찬양대에서 12명 나오세요 이래서 정탐꾼을 보낸 게 아닙니다. 한 지파마다 그 지파의 리더를 뽑아서 정탐꾼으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모든 지파 중에서는 가장 탁월한 안목과 그리고 믿음 좋다고 하는 사람들을 다 뽑아낸 것이죠. 근데 그 12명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에 정탐꾼으로 가서 보고 와서 하는 내용이 오늘 첫 번째 10명의 정탐꾼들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너무나도 확연하게 다른 것을 볼 수 있죠. 그들이 우리보다 강함으로 이기지 못하겠다 하는 것이 10명의 정탐꾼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이미 그 땅을 보는 순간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또한 믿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아직 싸워보지도 않고 객관적이고 사실적으로 알게 된 것도 아닙니다. 40일 동안 그냥 그 땅을 둘러보고 그렇게 판단하고 자기들의 판단을 믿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당시 최고의 능력을 갖춘 애굽 군대를 이겼던 경험이 있는 백성들입니다. 그 600병거 자신들을 쫓아오는 전차부대를 홍해바다에 수장시키는 것을 눈으로 목격한 사람들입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증거들을 매일매일 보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홍해바다를 마른 땅처럼 건넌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군대도 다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만한데 오늘 그들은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부정적인 태도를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갈렙은 똑같은 가나안 땅을 보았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똑같은 땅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정반대의 말을 합니다. 오늘 민수기 13장 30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올라가 있나요? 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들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아멘. 그럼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여러분, 앞에 있는 10명은 그냥 겁을 잔뜩 먹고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홀연히 일어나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왜 이렇게 똑같은 상황에서 정반대의 말을 하는 것일까요? 사명의 땅 가나안에 대한 태도가 다르니까 이렇게 말이 다른 것입니다. 13장 32절 이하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어떤 감정을 가집니까? 14장에 보니까 밤새도록 통곡하고 원망하고 아예 지도자를 바꾸자 그럽니다. 지도자가 누구예요? 모세, 아론을 바꿔버리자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기네들 중에서 지도자를 다시 뽑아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하는 백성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싫어지니까 자신들과는 반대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사명의 땅을 포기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어떤 사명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확인하도록 하지요. 민수기 14장 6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집니다. 그들 앞에서 가슴이 괴로워 못을 찢으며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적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과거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먹게 하신 하나님을 이미 경험하고 믿고 이런 고백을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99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한 개가 부족한 것 때문에 늘 원망하고 불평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사람은 한 개만 갖고도 그것이 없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며 감사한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사람은 늘 어두운 쪽, 나쁜 쪽만 바라봅니다. 그래서 컵에 물이 반이 있는데 뭐라고 말해요? 어? 물이 반밖에 없네. 늘 부족해. 그러나 긍정적인 사람은 똑같은 컵이 물이 반이 있으면 어? 물이 반이나 남았네. 이렇게 말한다는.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무엇이든지 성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태도는 실제로 훌륭한 결과를 만들게 되어집니다.
이런 결과 보고가 있습니다. 심리학자 패팅게일이라는 사람은 유방암에 걸렸던 여자들을 대상으로 그 병에 대한 태도와 사망률을 분석했습니다. 환자들 중 암을 극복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71%가 생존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절망감에 빠져 치료할 수 없다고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포기했던 환자는 19%만 생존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병에 걸려도 어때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내가 이 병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달려드는 사람들은 치료될 가능성이 71%가 된다. 네. 그런데 재밌는 여러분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 사람들과 우리나라 사람들이 똑같은 암에 걸렸는데 의사를 찾아가서 하는 멘트가 다르다는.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가치관이고 우리의 태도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미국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 내가 암에 걸려서 의사를 찾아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치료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벌써 밑바닥에 뭐가 깔려 있는 거예요? 이 병은 치료하면 돼 하는 긍정적인 마음 있죠. 한국 사람들은 찾아가면 뭐라 그래요? 얼마나 살겠습니까? 벌써 뭐가 깔려 있어요? 죽을 생각부터 하고 있다는 거예요. 죽을 생각부터. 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생각을 바꾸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죽을 병이 걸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것을 고쳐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또 이런 결과 보고가 있어요. 미국의 듀크 대학교 의대에서 정신과 연구팀이 연구한 결과인데요. 긍정적인 삶의 태도는 역경과 위기를 극복하게 해준다 하는 내용입니다. 1960년대 중반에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에 입학한 6,958명을 대상으로 다면적 인성검사라는 것을 실시한 뒤에 2006년까지 무려 40년 동안이나 그 사람들을 추적해서 조사한 결과입니다. 가장 긍정적인 태도를 지닌 2,319명은 가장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2,319명에 비해 평균 수명이 42%나 길었다 하는 거예요. 아무도 안 놀라시죠? 네, 42%면 우리가 100살을 산다 그러면 몇 살을 더 사는 거예요? 최소한 40년은 더 산다.
또 끔찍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또 2004년 예일대학교에서 연구한 팀이 발표한 논문에서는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부정적인 사람보다 7년 6개월을 더 오래 산다. 이렇게 연구 보고가 나왔어요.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 중에 오래 산 사람만 연구했겠습니까? 이 표본 집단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연구했을 때 평균 7년 6개월을 더 오래 산다는 거예요. 왜 정탐꾼들은 똑같은 사람을 만나고 똑같은 땅을 보았는데 어떤 사람은 부정적이고 어떤 사람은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인 사람들은 민수기 14장 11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하나님의 약속도 믿을 수 없습니다. 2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보지 않고 그 땅, 그 성만 보고 부정적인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안 되는 상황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갈렙을 평가하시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24절 함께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민수기 14장 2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갈렙을 뭐라고 그래요? 나를 온전히 따랐다. 그들과는 마음이 달랐다. 내가 그를 인도해서 반드시 그 땅으로 드리겠다. 그리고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겠다. 여러분, 갈렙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갈렙은 다른 정탐꾼들과 마음이 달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긍정적인 태도를 갖게 될 때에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의 자세를 가졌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부정적인 백성들의 태도를 보고 자기들의 옷을 찢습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설득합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비전을 줍니다. 꿈을 심어줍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을 메뚜기라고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을 우리의 먹이, 개역성경으로 말하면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태도를 버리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태도를 가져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장로교 성도들 다 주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말하기 쉽습니다. 이것은 알라신 믿는 사람들과 똑같은 것입니다. 인샬라, 하나님이 알라신이 알아서 하신 알라신의 뜻입니다. 이러면 뭐든지 다 끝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자고 나서 너 왜 낮잠만 자냐 그러면 알라신의 뜻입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이것이 마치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우리 장로교 우리 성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지. 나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들여다보면요, 하나님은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그 삶을 살아내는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불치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사야가 자기를 뒤돌아서서 집으로 돌아가는 순간 그는 모든 세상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벽을 향해, 이 말은 하나님을 향해 섰다는 거예요. 그리고 앉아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는지 이사야를 통해 이사야가 집에 도착하기 전에 너 다시 돌아가서 히스기야에게 말해라. 내가 15년 동안 네 생명을 연장하게 해준다. 가서 빨리 말해라. 이사야가 가던 길을 돌이켜 다시 히스기야에게 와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를 통해 죽을 것이라는 선고를 받습니다. 그때 그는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한 것이 아니라 낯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결국 응답받아서 적들도 물러가고 15년 동안 생명을 연장받는 놀라운 축복, 그리고 이 히스기야를 통해 이 해시계가 뒤로 물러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돌아가는 지구가 엄청난 속도로 돌아가는데, 여러분, 해시계가 뒤로 물러났다는 말은 이 지구가 멈춰서 거꾸로 돌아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더 이렇게 안 하고 하나님께서요, 그냥 해시계만 10도 물러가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에요. 이게 더 큰 기적인 거죠. 그림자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거꾸로 지나가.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그 백성들에게 이루시고 증거를 보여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또 중풍병자를 둔 친구들을 보십시오. 이 친구들이요, 야, 우리 친구 예수님 만나면 이 병 고칠 수 있다 하고는 들것에 싣고 갑니다. 들것에 싣고 가는데 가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낸 방법이 뭡니까? 남의 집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냅니다. 여러분, 이게 뭔 일입니까?
아무리 초가집이든 뭐든 간에 후진집이어도 지붕을 주인한테 허락도 안 받고 뜯고 그 지붕에서 막 침상을 달아내서 예수님 앞으로 그 친구를 쿵 내려보내요. 예수님께서 막 책망하지 않습니다. 네 무슨 버릇없는 일이냐, 이 예의 없는 행동을 하냐, 이런 순서를 기다려 지금 다 병 고치려고 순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 사람들 이 새치기 하고 이러면 되겠어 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너희의 믿음이 이 사람을 낫게 했다. 그 열심, 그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우리 주님 기뻐하셨어요. 한나를 보십시다. 아이가 없습니다. 또 자기 그 동서는 끊임없이 아들이 있다고 자기를 핍박합니다. 그때 한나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한다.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요. 그가 막 술 취한 것처럼 막 기도가 나왔다. 엘리 제사장이 왜 대낮부터 술 취하냐? 내가 술 취한 게 아니라 내가 취합니다. 하나님 앞에 적당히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술 취한 여인처럼 통곡하며 서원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적극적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4장 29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하나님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신명기 6장 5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주를 섬기는 것도 로마서 12장 11절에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했습니다. 선을 행하는 것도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 기록하고, 사랑하는 것도 무엇보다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베드로전서 4장 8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전심으로 열심히 추구하며 나아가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관론자들은 기회 속에서 어려움을 발견하고 낙관론자들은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발견한다. 낙관론자들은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위기가 곧 기회다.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방인과 이방인의 왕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확실한 사명을 붙들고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사명을 이룰 것이라는 낙관적 태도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그는 스페인까지 가서 땅끝, 그 당시에 땅끝으로 여겼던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면서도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탄의 유혹을 넉넉히 이기고 죄와 죽음을 정복하는 권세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사명을 이루시겠습니까? 태도가 차이를 만듭니다. 태도가 인생의 전부를 결정짓는 요소는 아니지만 어떤 태도를 지녔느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 희망과 좌절, 발전과 후퇴, 기쁨과 슬픔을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명을 이루려면 주님 앞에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 붙들고 말씀을 청종하며 부정적인 신앙의 태도가 아닌 긍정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소극적인 신앙이 아닌 적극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비관적인 아닌 낙관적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며 이 땅에서 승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약속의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한 신앙 전성기를 회복하라. 특별히 영적 전성기가 회복돼야 여러분 나머지 삶의 전성기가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내가 능치 못하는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전진하시고 승리하시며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신앙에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